아, 졸려. 한 명 완료. 어? 목격자 발견. 목격자 발견. 어, 이거 어떡해? 이거 신고해야 돼, 신고. 신고. 신고! 신고. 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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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팽. 야, 뭐야, 여기 어디야? 뭐야, 여기. 아우, 잘 잤다. 뭐야, 어디 갔어, 이 두 명. 뚝, 뚝. 야, 뭐, 어딘가 있겠지? 맞아. 야, 이리 와, 사탕 줄게. 어? 뭔 소리지? 아저씨, 사탕 준다며요? 어. 아! 어. 으. 아우, 나도 이제 자야겠다! 남은 목표물 네 명. 경치 죽이는. 뭐야? 어? 누구세요? 왕! 야, 이제 우리 둘은 실종되면 안 돼. 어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야, 나 왔. 뭐야, 다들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어? 장난치지 마. 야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여기 어디야? 어, 뭐야? 뭔 일이지? 어?